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짜장면 티비입니다. 저는 짜장이고 얘는
전 면입니다.
자, 오늘은 자, 엘리베이터를 만들었는데요.
이 엘리베이터 근데
자, 이 차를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 넣어야 돼요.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 면이 잡고 있을게요.
짜장 넣을게요. 자, 넣고 자, 얘 어! 자, 얘가 이렇게 있어요. 어, 보였네.
뭐였어?
자, 이렇게 여기다가 걸어서 자, 이제 일로 와주세요, 촬영팀.
다시 해볼게요. 걸어놓고 엄마 이거
여기 여기 여기서 찍어주세요. 여기서 여기서.
아, 이게 올라갈 거예요.
여기 이게 이 차가 올라갈 거입니다. 자, 면 비켜주세요. 자, 갑니다.
이 짜장 이걸 면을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요, 얘가.
근데 여기밖에 다 다시 해볼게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짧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면이 한번 해볼게요, 면. 자, 이렇게 올린 다음에 자, 얘를 얘를 놔, 놔주세요.
이걸 잡고
자, 또 올라갑니다.
여기. 여기까지밖에 또
자, 굉장한 속도로 올라가죠.
아니, 엄청
왜 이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올라가는 이유는 얘가 아니 얘가 더 무겁기 때문에 얘가 더 올라오는 거예요.
얘가 더 무겁기 때문에
봐봐요. 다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삼, 이, 일, 고! 자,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차보다 이 자석이랑 공이 더 무거워가지고 더 잘 얘네 얘가 밑으로 내려가고 얘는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
알림 잊지 마세요. 안녕.